최근 한국 연예계는 트로트 남자 가수 이찬원의 고백으로 뜨겁게 달아올랐다. 그의 진솔한 인터뷰에서 밝혀진 이야기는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연예계 전반에 깊이 뿌리내린 문제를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다. 이찬원은 한동안 업계의 선배로부터 받았던 강압적 태도와 모욕적인 언사에 대해 속내를 털어놓으며 그 과정이 자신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남겼는지 고백했다. 저는 무대에 서는 게 꿈이었는데 그 시간이 점점 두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털어놓은 한마디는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고 그의 이야기는 곧바로 대중의 공분을 불러일으켰다. 선배의 폭언과 강요는 그의 자존감을 무너뜨리고 건강마저 해쳤다. 특히 무리한 요구와 끝없는 지적은 매번 그를 고립감에 빠뜨렸고 이찬원은 오랜 시간 외로움과 싸워야 했다. 이찬원의 고백이 세상에 알려지자 연예계뿐만 아니라 재계와 다양한 업계의 인사들 사이에서도 파장이 일었다. 대중은 트로트 스타로서 찬란하게 빛나야 할 청년이 겪은 고통에 분노하며 폭력적이고 억압적인 관행을 바꾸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많은 사람들이 에스엔에스와 언론을 통해 그를 응원하며 건강한 환경에서 예술가들이 재능을 펼칠 수 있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특히 신라호텔의 회장 이부진은 자신의 공식 입장을 통해 찬원은 호텔의 중요한 파트너이자 우리의 친구입니다. 신라는 언제나 그의 편에 설 것입니다라고 발표하며 이찬원을 강하게 지지했다. 이부진 회장의 발언은 단순한 응원 그 이상이었다. 그것은 연예계에서 예술가들을 보호하고 억압적인 문화에 저항하는 강력한 메시지였다. 이 외에도 여러 대기업과 재벌가 인사들이 공개적으로 이찬원에 대한 지지를 표명하며 그가 받은 부당한 대우를 비판하고 나섰다. 더 이상 침묵하지 않겠습니다라는 목소리가 업계 곳곳에서 터져나왔다. 연예인 보호를 위한 새로운 규정을 요구하는 단체들이 늘어났고 많은 기업들은 연예계에서 벌어지는 부당한 관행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표명했다. 이찬원의 사례는 이제 연예계의 구조적 문제를 바꾸는 중요한 계기로 자리 잡았다. 몇 주 후 서울 한복판에서는 예술가의 권리를 지키기 위한 포럼이 열렸다. 이 자리에는 연예계의 대표 인물들뿐 아니라 기업가와 정치인들까지 참석해 연예계 전반에 걸친 문제를 논의했다. 이찬원은 그날의 포럼에서 연설자로 나서 조심스럽지만 진심을 담아 말했다. 저는 단순히 제 이야기를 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위로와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다면 그보다 더 큰 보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의 담담한 목소리에는 과거의 아픔을 극복하고 스스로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가는 한 예술가의 결심이 담겨 있었다. 이찬원에 대한 지지와 연대는 그의 음악 활동에도 큰 변화를 불러왔다.
여러 대기업은 그와의 협업을 제안했고 그는 더욱 안정된 환경에서 음악에 전념할 수 있게 되었다. 또한 그를 괴롭혔던 선배는 대중과 업계의 비판 속에 결국 공식 사과를 발표하며 자숙의 시간을 갖게 되었다. 이찬원에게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제 행동이 그에게 큰 상처가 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라는 짧은 성명이었지만 이는 연예계에서 강압적 문화가 용납되지 않는다는 강력한 경고로 남았다. 이 사건 이후 이찬원은 다시 무대 위에 섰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자신과 같은 꿈을 꾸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상징이 되었다. 무대 위에 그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았다. 그의 옆에는 언제나 그를 지지하는 팬들과 동료들이 있었고 대중의 응원 속에서 그는 더욱 빛났다. 신라호텔에서 열린 대규모 콘서트에서는 그의 새로운 노래가 처음으로 공개되었다. 무대 위에서 그는 눈을 감고 진심을 담아 노래했다. 이제는 두렵지 않아요. 당신들의 사랑이 저를 일으켜 세웠습니다라는 가사의 노래는 그를 향한 지지에 대한 감사와 앞으로의 여정을 향한 결심을 담고 있었다. 그날 공연장에는 수천 명의 관객이 모여 그의 무대를 응원했고 이부진 회장 역시 관객석에서 환한 미소로 그를 바라보았다. 이찬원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의 고통을 넘어 연예계의 변화와 예술가의 권리 확립을 위한 중요한 계기로 남았다. 그를 향한 지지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첫걸음이 되었고 많은 이들이 그와 함께 새로운 길을 걸어가고 있다. 앞으로도 이찬원은 그가 받은 사랑과 응원을 바탕으로 음악과 무대를 통해 더 큰 감동을 전할 것이다. 저는 계속 노래할 겁니다. 저처럼 꿈을 꾸는 모든 이들에게 희망이 되고 싶습니다. 이찬원은 이제 단순한 신인이 아닌 시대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었다. 그가 걸어갈 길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지만 그의 옆에는 언제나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이찬원은 여전히 그리고 앞으로도 변함없이 노래할 것이다.